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우리 아기는 잘 먹는데 몸무게가 잘 늘지 않는다고 하소연하는 부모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거 해결하려고 인터넷 뒤지고 유튜브 다 찾아보시고 이런저런 방법 다 동원해보지만 잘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몸무게가 잘 늘지 않는 아이들을 가진 부모들이 소위 말하는 솔루션이라는 것을 하기 전에 미리 꼭 알아둬야 할 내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알아두셔야 할 것은 몸무게가 정말 잘 안 늘어나는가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몸무게가 잘 늘어나는데 잘 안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이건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운 셈이 되는 겁니다. 몸무게가 잘 늘어난다는 기준은 반드시 출생 시 몸무게가 기준이 된다는 것 명심하셔야 됩니다. 작게 태어나면 작게 자라는 것이 정상입니다. 물론 오십 퍼센트까지 따라가도 되지만 오십 퍼센트를 따라가지 못한다고 몸무게가 잘 늘어나지 않는다라고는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몸무게가 잘 늘지 않는다는 아기들을 상담하다 보면 상당수가 출생 시에 비해서 몸무게가 지나치게 많이 나가는 경우입니다. 다시 말하면 몸무게가 출생 시에 비해서 많이 나가는데도 작다고 생각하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솔루션이 전혀 달라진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은 아기 몸무게의 기준을 최신 성장표를 기준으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천십칠 년 말에 성장표를 개정해서 이천십팔 년경부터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전 육아책에 있는 성장표와 비교해 볼 때 어린 아기들의 경우 작게는 몇백 그램에서부터 일 킬로그램 가까이 차이 나기 때문에 몸무게가 잘 늘고 있는데도 예전 성장표를 보게 되면 아기 몸무게가 잘 늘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장 기준은 항상 최신 것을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전 성장표를 사용하면 아기 몸무게가 제대로 늘고 있는데도 몸무게가 작게 늘어나는 것처럼 착각이 생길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은 아기가 정말 많이 먹는가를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특히 이유식 먹는 아기의 경우는 이유식을 너무 묽게 만들어 먹이면 많이 먹어도 칼로리가 부족해서 몸무게가 잘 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묽게 많이 먹이면 실제로는 많이 먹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라서 몸무게가 잘 늘지 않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기는 적게 먹는데도 부모가 많이 먹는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기 크기가 작다고 어른들보다 훨씬 적게 먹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간혹 부모들 중에는 아기가 먹는 양이 적은데도 많이 먹는다는 생각에 음식을 조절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시간이 갈수록 몸무게는 점점 더 안 나가게 될 겁니다. 특히 먹는 것이 많이 부족한 경우 배고파서 자꾸 먹으려는 아이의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데 어떤 부모들은 아이가 너무 많이 먹으려 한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간혹 있어서 음식을 의도적으로 줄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몸무게를 확인하시고 몸무게가 작은데 너무 많이 먹으려 한다고 생각되는 경우 지금 먹는 양이 적다고 생각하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몸무게의 증가는 나이가 들면서 특히 돌이 지나면서는 갑자기 몸무게 증가가 느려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아기 몸무게 증가를 확인하고자 할 때는 주당 얼마, 한 달에 얼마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요. 나이에 따른 성장표의 몸무게 증가를 기준으로 몸무게가 제대로 늘어나는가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아이가 많이 먹는데 몸무게가 작게 나간다고 생각되는 경우 이상 말씀드린 것에 해당되는 것은 아닌가 먼저 확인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